자, 번동점 활어가 더 좋아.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싶습니다. 위치는 그 수유 3동 우체국 맞은편 골목에 위치하고 있고요. 활어가 더 좋아. 참 기가 막힙니다, 한마디로. 물론 뭐 종업원들의 친절한 서비스는 물론이고 가격이 일단은 엄청 저렴하면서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활어 횟집이 되겠습니다. 활어가 더 좋아. 이래 보시면 포장부터 해서 가격 저렴하죠? 포장부터 해서 포장 광어 18,000원부터 해서 쭉 흘러갑니다. 에? 너무너무 신기하죠? 물론 전국적으로 이런 횟집이 많은데 유별나게 이 집은 첫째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수족관을 보면 청때도 없고 아주 바닷물 그대로 숨을 쉴 수 있는 활어를 위해서 깨끗한 그런 공간, 위생적인 공간이다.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보세요. 다시 한번 보일게요. 수유 3동 우체국 맞은편 들어오시면 첫 번째 골목 활어가 더 좋아. 번동점이죠? 번동점 활어가 더 좋아. 뭐. 기가 막힙니다. 자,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으로. 기가 막힙니다. 엄청 저렴하고 <laughs> 위생적으로 기가 막힌 바다 살아 숨쉬는 곳. 네, 그렇습니다. 자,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주방 프론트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주방 위생적이죠? 깨끗하고 날렵한 칼 솜씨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운영하고 있는 활어가 더 좋아 여기입니다. 내부를 보시면 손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
애들 잘 살고 잘 다니고 있거든. 잘 돌아다니거든.
그래서 많이들 찾아오시고 한번 쭉 보시면 아시겠습니다. 인간적으로 그 가족들한테 그 먹인다는 그런 마음으로 영업을 하고 있는 활어가 더 좋아 그 장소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그렇다고 카드로 다 함부로 쓸 것도 아니고 다 빚이야. 지난달에도 30몇만 원. 얘기하지 마. 그 얘기하지 마. 안개 그런 얘기하지 마.
오픈되어 있죠? 주방이 깨끗하게 화려하게 오픈되어 있죠.
아이, 잘했다.
자, 활어가 더 좋아. 이렇게 홍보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,
나카무라상이야.
전화해서 어딘가 궁금하시면 <laughs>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분이 여기에 활어가 더 좋아
아, 처리를 이건 뭐 카드로 다 했는데 이제는 아니라는 거고.
책임을 맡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이, 참, 이제 그만 얘기하라고 그랬지. 그만 얘기, 이제는 그런 얘기를 그만해. 사람이 없을 건 얘기. 그런 얘기 하지 마.